네, 제작 중인 스팀 엔진입니다. 이제 빨대를 통해서 안에 물을 넣어 놓고 증기가 나오도록 해서 증기의 힘으로 회전을 하는 스팀 엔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손을 놓아 보겠습니다. 빨대를 통해 나오는 증기의 힘으로 캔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캔은 회전을 하다가 이제 실이 계속 감기기 때문에 실이 풀리는 힘과 회전하는 힘이 같아졌을 때 멈추게 됩니다. 그래서 다시 꼬인 실을 풀어주면 꼬인 실을 풀어주면 다시 스팀 엔진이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스팀 엔진을 계속 돌게 하기 위해서는 위에 클립을 달던가 하는 방식으로 꼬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 놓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